나 너무 뜨거워.
지금 밖에 너무 뜨거운 듯? 아이씨,
놔라. 개 같은 거.
개웃기네. 덴덴?
어, 나 아직 하나 더 있어.
오. <laughs>
아이, 저 새끼 또, 또. <laughs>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봐. 거기 너무 뜨거워, 거기 너무 뜨거워. <laughs> 씨발.
아! 야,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
아! 아!
야, 미친 회전초 아니야, 씨발.
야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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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오, 예, 예. 야, 잠깐만.
야, 가지 빼, 가지 빼, 가지 빼.
야, 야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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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일단 가.
일단 가, 일단 가, 일단 가, 일단 가, 일단 가.
어, 씨발, 좆됐다.
씨발, 나 방금 풀렸어, 개새끼들아.
씨발,
아, 뜨거워.
씨발.
어, 씨발, 저 새끼 또 온다.
아, 여기 안 오겠지. 안 오겠지?
어.
씨.
아니야, 아니야!
아!